이 현금 다발을 자랑하는 영상을 올린 유튜버 집을 털려다가 엉뚱한 집 방범창을 자른 40대 2명이 경찰에 체포됐습니다. 이들은 동영상에 나온 유튜버 집을 찾겠다고 일주일을 헤맸다는데요. 하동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승용차가 아파트 주차장에 들어서고 차에서 내린 남성이 구석으로 사라집니다. 10여 분 뒤 황급히 달려와 차를 타고 달아납니다. 지난달 25일 새벽 2시쯤 부산의 한 아파트 1층에서 40대 A씨가 침입을 시도했습니다. A씨는 아파트 베란다의 방범창을 절단하려다 집주인에게 들키자 그대로 달아났습니다.
차다가 쿵 소리 나와요. 야! 바로 도망가세요.
나흘 만에 경찰에 붙잡힌 A씨와 공범 B씨는 현금 다발을 자랑하는 유튜브 동영상을 보고 범행을 결심했습니다. 이들은 일주일 동안 동영상에 나온 유튜버의 집을 찾아다녔습니다. 차량 노출을 우려한 A씨 등은 다른 차량 두 대의 번호판을 훔쳐 자신의 차에 붙여간 뒤 운전을 했습니다. 하지만 엉뚱한 집을 유튜버의 집으로 착각하고 침입을 시도하다 결국 덜미가 잡혔습니다. 범행의 표적이 됐던 유튜버는 자신의 집 모습이 나온 영상을 급히 삭제했습니다.
많이 무섭더라고 세상이. 와, 진짜 무서운 사람이 많구나. 영상 받고 이제 좀 지우고 해야죠.
경찰은 온라인 방송을 통해 주거지나 직장 등 개인정보가 누출되면 범죄에 노출될 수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. TV조선 하동훈입니다.